네, 국회의장 물러나래요. 국민의힘 의원들이 단체로 모여가지고
국짐당 나오나 보다.
김진표 물러나라.
국짐당.
예, 국짐당이네, 이거. 그래도
신통한 표정.
어차피
국짐당이
협치하는 국주 민주당 규탄한다.
국짐당.
예.
차.
예, 국짐당 의원들입니다. 완전 뭐 씹은 얼굴이죠.
좀 드릴게요. 네. 가지 마세요.
예, 예. 아, 웃음이 나와서.
네, 우리
아, 이상 좀 드릴게요. 예.
아, 웃음이 나와서 자꾸만. 웃음이 나와서.
네.
죽겠다, 진짜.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여기 조용히 좀 하세요.
네, 네.
예, 조용히 하세요. 예.
범인들 도망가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최기상 의원님. 야, 인상이 저러냐, 다들.
아, 유동규 의원이. 아, 유동수.
너 수박 아니지?
유동수 화이팅! 유동수.
수박이.
유동수. 대항사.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대표님 역동매죠.
이수진 나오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
민주당 화이팅!
민영배 화이팅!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의장님 나오면 고맙습니다. 하세요.
아, <laughs> 맞습니다.
의장님 나오는 쪽으로 가세요, 빨리. 요 아래 의장님 나오는 쪽. 요 아래층.
아, 그래요? 아, 의장님.
아, 진짜로.
아, 그래요?
몇 년 힘들게 했는데 그래야 될까요?
족바 가세요, 족바가.
몇 년 힘들게 하셨는데.
아니, 그래도 아니, 좀 막판에.
네, 알겠습니다.
아, 민형배 의원님.
아따, 참말로.
아따 참말로.
아, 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민주시민분들.
네.
그 진실을 향해서 우리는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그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기에 이 기쁜 날, 하지만 기뻐할 수만은 없는 날, 시민 여러분께 힘주어 말씀드립니다.
엄마한테 좋아. 그러지. 그럼.
앞으로도 진실 규명과 책임자 처벌과 재발 방지를 위한 유가족들과 시민대책회의의 노력에 마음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정의당은 안타깝게도 22대 국회 원내에서는 이렇게 함께 유가족들의 곁을 지키지 못하지만 거리에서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끝까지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의 곁을 지키겠습니다. 오늘까지 정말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잘 버텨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강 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의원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다른 의원님들도 많이 와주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정말 고생해 주신 분들이 많은데 제가 감히 단언컨대 총선 이후에 오늘까지 이 법이 통과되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은 시간, 가장 많은 노력을 해서 이 여당의 또 이 합의도 이끌어내는 데 애써주셨습니다. 가족들의 요구를 충분히 받아놔 주셨고 또 여야 합의라는 그 커다란 결과를 안아주신 분입니다. 우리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원내수석 부대표님 박수로 좀 맞아주십시오.
예, 박주민입니다. 가족분들 너무 늦어져서 죄송하고 또 한 번 됐다가 또 거부당하고 이러느라고 실망하시게 만들어줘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후에 할 일이 많다라는 말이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 그렇습니다. 시행령, 예산, 인력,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끝까지 함께 책임지고 그런 부분들 챙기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주민 고맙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많은 의원님들 와주셨습니다. 이 뒤에 늘 우리 유가족들과 함께 추모제나 또 행사에 와주셔서 묵묵히 자리 지켜주신 진선미 의원님 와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앞줄에 우리 이해식 의원님 행안위에서 진짜 우리 가족들 위해서 또 행사에 많이 해주셨습니다. 또 언제나 우리 아마 분향소가 생긴 이래 가장 많이 분향소를 방문하신 국회의원이실 것입니다. 우리 강미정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가족들에게 우리 국회가 끝나는 순간까지도 지금 계속 많은 자료와 또 많은 에너지를 주고 계십니다. 신현영 의원님 뒤에 와 계십니다. 네, 그리고 우리 유가족들이 22대 국회에 오지 않으셔서 가장 아쉬워하는 국회의원님 이탄희 의원님 저쪽에 오셨습니다. 네, 이렇게 또 많은 의원님들 마음을 함께해 주셨고요. 또 여당 의원들 오늘 이 국회에서 이 법안이 여야 합의로 통과될 수 있도록 해준 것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아까 박주민 의원님 언급하신 것처럼 남아있는 일들 이 역시 여야 합의로 제대로 잘 꾸려지길 바랍니다. 특조위 위원장을 임명하고 추천하는 과정, 그리고 여당과 야당 몫의 특조위 위원들을 추천하고 임명하는 과정에서 유가족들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되고 시민사회와 함께 의논할 수 있도록 그 길을 또 국회에서 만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기자회견문 낭독으로 기자회견 마치려고 합니다. 12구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을 완수하겠다는 기자회견문을 우리 이남우님의 어머님과 이지연님의 어머님 두 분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5월 2일 국회 본회의에서 12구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 및 피해자 권리 보장을 위한 특별법이 여야 합의로 통과됐습니다. 참사 발생 552일이자 1년 6개월 만입니다. 159명의 희생자를 낳은 사회적 참사에 대한 진상규명의 첫걸음을 뗀 것입니다. 지난 1월 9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였음에도 대통령 거부권에 막혀 법률 공포가 좌절되었다는 것을 생각하면 늦게나마 법이 통과된 것은 진전입니다. 이번에 합의된 이태원 참사 특별법에 대한 아쉬움도 적지 않습니다. 영수회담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언급했던 영장주의 위반 우려가 있는 조항들은 과거 다른 유사한 조사위원회에서도 있었던 권한으로 그동안 위헌성의 문제가 된 적이 없었던 조항들입니다. 그럼에도 정부와 여당이 이 두 조항의 삭제를 끝까지 요청했고 이후 진상규명 과정을 생각할 때 여야 합의로 특별법이 제정, 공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이 고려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부가 자료 제출 요구에 성실히 응하고 감추거나 축소하려 하지 않는다면 애초부터 필요 없는 조항인 만큼 두 조항의 삭제를 요구한 정부가 자료 제출 요구와 진상규명에 성실하게 협조해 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번 합의가 아쉬운 점도 있지만 독립적 조사기구를 구성하기 위한 최소한의 요건을 만들어냈다는 점에 의의도 있습니다. 그동안 국민의힘 측은 특조위 위원장이 될 국회의장 추천 몫이 상임위원에 대한 대한변협 추천 이사 중 여야 합의된 사람 등의 자신들의 주장을 고수해왔습니다.
아니야, 여기
대통령이나 여당이 조사위원회를 자주하는 것은 경계해왔던 유가족과 시민사회는 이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
특히 2030 세대가 70% 넘는 피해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통령이 전세 사기 피해에 대해 그 특별법에 대한 전세 사기 피해 구제 특별법에 대해서는 저는 정말 이거는 그래서 어떤 거부권을 쓴다는 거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라고 보고, 그랬다가는 더 큰 국민적 저항이 부딪힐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제가 뭐 22대 국회에 있지 않지만 분명하게 현재 원내대표로서 민주당의 입장을 대변한다면 22대 만약에 나쁜 결과가 나온다면 22대 국회에서 최우선적으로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처리하겠습니다.
저희들 죽는데 그러면은.
네, 근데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 빠른 트랙입니다. 그래서 20일 이후에 본회의 일정이 잡힐 텐데요. 그때 꼭 처리할 수 있도록 그거 약속 드리겠습니다.
요번에는 지금은 아닙니다. 본회의 일정에 합의가 돼야 되는데 지금 대체로 20일 이후에 하루 이틀 하기로 했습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지금까지 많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마음 답답하신 거 아는데 지금 많이 오래 기다리셨으니까 한 그 보름만 좀 기다려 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예. 조금만 죄송한데 한 보름만 더 기다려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힘내십시오.
예.
예.
힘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힘내십시오. 네, 힘내십시오. 한다 세계 1등 아니죠. 아, 우리 홍익표 원내대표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네. 이렇게 저희가 방금 입장문을 통해서 국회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회가 앞으로도 위원장을 비롯한 위원회 출범 과정에서 해야 할 몫이 있고 해주셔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시행령을 만들고 또 위원회가 제대로 운영될 수 있도록 또 정부가 제대로 조사에 협조할 수 있도록 또 압박하고 감시하는 역할도 국회가 해주셔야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많은 의원님들이 또 함께 기자회견 해주시는 것도 그 의미가 더 크다고 하겠습니다. 저희 기자회견 하는 동안에 우리 홍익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님 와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임오경 원내대변인도 와주셨는데요. 우리 홍익표 원내대표님 사실 오늘의 가장 여야 합의를 이끌어내는 데에 작년부터 애 많이 써주셨는데요. 짧게 홍익표 원내대표님 인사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너무 늦었습니다만 그래도 합의 통과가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태원 특별법 통과로 우리 사회가 생명과 안전을 좀 더 중시하는 사회로 한 단계 전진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난 그 용산에서 이 참사로 인해 유명을 달리한 많은 분들에게 그 억울함을 좀 해소할 수 있고 또 여기 계신 유가족과 피해자분들에게도 진실을 밝히고 책임자를 처벌할 수 있는 그러한 날이 오기를 저도 고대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법의 통과는 일의 시작입니다. 앞으로 이 법이 제대로 작동하고 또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사회로 나아가고 진실을 밝히는데 철저하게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이 문제에 대해서 꼼꼼하게 살펴보고 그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한 어머님께서, 유가족께서 앞으로 우리는 국회에 올 때 삼보일배나 행진이 아니라 차를 타고 와도 되냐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동안에 정말 많이 국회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그 응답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국회 앞 본청 계단에 와서 또 무엇을 규탄할지 모르고 무엇을 호소할지 모르겠습니다. 생명안전기본법도 만들어야 되고 오늘 또 우리 법 이후에 바로 통과된 채해병 특검법도 그대로 잘 이루어져야 됩니다. 절대 저희들은 채해병 특검법이 우리 9번째 거부권에 이어서 10번째 거부권 법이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우리 유가족들 모두 아마 바로 이어서 기자회견을 하실 채해병의 동지들, 동료들에게도 응원의 마음들을 갖고 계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두 가지 법안을 정말 크게 통과시켜주신 국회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국민의힘에게 딱 한 가지만 당부하겠습니다. 위원 4명의 추천 권한이 국민의힘에 있습니다. 상임위원 1명과 비상임위원 3명입니다. 제발 그동안 다른 위원회에 추천했던 사람들처럼 그 위원회의 조사를 방해하고 그 위원회를 무력화시키기 위한 사람들이 아니라 실제로 진정성을 가지고 생명과 안전사회를 향한 바람을 가진 그런 전문가를 추천해 주기를, 그리고 유가족들과 논의해 주기를 간곡하게 바랍니다. 이제 국민의힘에게 바라는 것은 딱 그것 하나입니다. 제발 조사위원회를 방해하고 무력화시키려는 인사들을 추천하지 말아주실 것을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구호 한번 외쳐보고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우리 저기 조국혁신당의 우리 박은정 당선인과 이해민 당선인도 오셨는데 저희 가족들과 함께 많이 해주셨잖아요. 오셔서 같이 쓰셔도 됩니다. 네, 이태원 특별법에 동의하신다면 같이 쓰셔서 구호를 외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22대 때 애써주실 것입니다. 네, 무슨 구호가 적당한지 지금 제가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데 생각이 나질 않지만 두 번 정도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이태원 참사 진상을 규명하라! 진실을 향한 첫걸음 이제부터 시작이다! 시민들과 손잡고 생명안전사회 건설하자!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함성 3초간 지르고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함성 시작!
와!
네, 오늘 오후 6시 34분 국회, 아니 시청 서울광장 분향소에서 추모문화제를 엽니다.
카메라가 여기 다 있는지 다쳤네.
특별법을 우리 고인들께 헌정하면서 우리 오늘 문화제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또 기자회견이 또 해병대 기자회견. 네, 기자회견이 또 있습니다. 예, 아까는 그 이태원 12구 참사 그 특별법 그 헌정에 대한 기자회견 했고, 지금은 이제 그 해병대 그 채상병 특별법 그것에 대해서 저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많이 기다렸죠, 분들이.
해보라.
네. 라인이 여긴가 봐요. 네.
그냥 대충 쓴 거예요.
아, 예. 자, 이제 채병 특검,
선생님, 다 찍고 있거든요, 지금.
아, 그래? 이리 빠져야 되네.
이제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요 정도 빠지면 되겠네.
한 기자 뒤로 좀 빨리.
빨리 와요, 앉아.
자, 이제 근데 여기 모르시는 분들이 두 분이 계시네요. 저분들 누구지? 예. 민주당 국회의원 아닌 것 같은데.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잘 들리십니까? 잘 들리시나요? 에코가요?
자, 이제 채병 특검, 이제 오늘 여야의 합의는 아니지만 일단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고요. 거기에 대한 기자회견 잠시 후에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여기 국회의원도 아니신 분들이 저분들 왜 와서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도 안 보이나 봐. 신기한 일이네요. 왔으니까 잠깐만
해병대 화이팅!
지금 어떻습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안 울리는데? 괜찮은데? 아까는 이거 괜찮아. 자, 일단 기자회견 여기까지 지켜봅시다.
예. 예, 너무. 하나 둘 하나 둘. 괜찮으십니까?
아, 부럽다, 부러워.
해병대 예비역 연대 채상병 특검 거부권 행사 경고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우선 채상병 특검법이 통과될 수 있게 많은 국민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더불어민주당, 또 개혁신당, 조국혁신당, 새로운 미래, 정의당, 진보당, 녹색정의당 이렇게 참여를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아니, 저분들 왜 온 거야? 일반인인가? 참 신기하다.
그럼에도 우리는 불안합니다. 그럼에도 윤석열 거부권 정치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마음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습니다. 기자회견에 앞서 경례하고 나서 계속하겠습니다. 동원 차렷! 경례! 필수! 바로! 채상병이 순직한 지 9개월 하고 보름, 우리 해병대 예비역들이 채상병 순직 및 수사 외압의 진상규명을 밝히기 위해 거리에서 싸운 지 9개월이 다가오는 오늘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병사의 죽음은 외면하고 임성근 사단장 한 명을 살리기 위해 달려왔습니다. 첫째, 군 검찰을 통해 박정훈 대령에게 항명죄를 뒤집어 씌워 재판을 받게 하고 있고, 둘째, 장관 결재를 번복시켜 사단장을 복귀시켰으며 정책 연수라는 미명 아래 사단장은 본인 변론과 변명할 시간을 벌어주었습니다. 셋째, 해병대 여론을 잠재워야겠으니 지지부진하던 해병대 회관을 하나 던져주었습니다. 넷째, 수사 외압 핵심 혐의자 이종섭 전 장관을 호주대사로 도피시켰었고, 신범철 전 국방차관, 임종득 전 국가안보실 2차장을 단수 공천을 주어 국회 도피를 시도하였습니다. 다섯째, 해병대 예비역들의 외침을 한동훈, 윤재옥 등 여당의 중진은 물론이고 어느 하나 입도 뻥끗하지 않고 외면하며 쉬쉬하기만 하였습니다. 사람은 잘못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잘못을 돌이켜 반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 일은 분명히 사단장을 처벌하고 적정선에서 책임지고 매듭지을 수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정치 초년생이기에 참모들이 보좌를 잘 했어야 했고 여당에서 쓴소리를 했어야 했지만 다른 말 하는 사람은 당시 여당 내에서 이준석 세력뿐이었습니다. 그 외에 국민의힘 정치인들은 어떠했습니까? 친윤 비윤 할 것 없이 국민 아닌 권력자의 눈치만 보았지 않습니까? 박근혜 정권 때보다 더하게 당이 통째로 십상시를 넘어 백상시 노릇을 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국민의힘은 처절한 반성과 분골 쇄신을 하십시오. 채상병 특검법을 21대 국회에서 완전히 통과시키는 것이 첫 번째 반성이고 국민에게 신뢰받는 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에서 통과된 특검법을 군말 없이 수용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국민의 요구를 묵살하고 거부권을 행사할 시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을 우리 해병대 예비역들은 적으로 규정하고 사생결단의 항전을 선포한다. 여기 모인 해병대 예비역들은 피 흘릴 각오가 되어 있다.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 백상시들은 피 흘리며 국민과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가? 국민을 외면하고 보수의 가치를 망각한 자들아, 국민이 부여한 마지막 기회에 응하지 않을 시 해병대 예비역 연대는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 괴멸의 선봉에 설 것임을 경고한다.
네, 오늘 특검법이 굉장히 어렵게 통과가 됐습니다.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과연 의장님이 의사일정 변경 동의 절차를 진행해 주실까에 대해서 100% 자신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긴장 속에 끊임없이 재촉도 하고 또 말씀도 드리고 또 동료 의원들은 또 잘 보듬어 안고 이러면서 준비를 한 끝에 통과될 수 있었습니다. 통과가 되었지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끝난 게 아닙니다. 우선 대통령의 거부권을 넘어야 됩니다. 참 안타깝죠. 이렇게 많은 국민들이 바라는 법을 또 대통령이 거부할까라고 걱정해야 되는 이 현실 참 답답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 사건의 진상규명을 많은 국민이 바란다는 것을 정부와 여당이 똑바로 인식했으면 좋겠습니다. 거부권 행사보다는 차라리 겸허한 자세로 이 법을 수용하고 이 법이 잘 집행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민심을 받드는 것이고 제대로 된 정치를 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 법은 악법이 아닙니다. 이 법은 특별한 법도 아닙니다. 이 법은 진상규명을 위해서 독립적이고 중립적인 그런 특검을 임명해서 진행하는 법입니다. 거부권 행사하지 말고 수용하기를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민주당 화이팅!
지금 저 구호를 제창해 주실 분께서는 이근석 선배님으로서 월남 참전 유공자이십니다.
대통령과 정부 여당은 채상병 특검법을 수용하라!
월남 참전용사 214기 이근석입니다. 이거는 진즉 통과를 했어야 될 법입니다. 그러나 윤석열과 국민의힘은 지금까지 이것을 특검을 방해해왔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또 거부권 행사하고 방해하면은 우리 해병대 연대는, 우리 국민들은 정권 퇴진에 앞장서게 될 것입니다. 분명히 경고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이제 더 이상은 못된 행동을 하지 말길 바랍니다. 자, 대통령과 국민의힘 채상병 특검법을 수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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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과 정부 여당 채상병 특검법을 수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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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용하라!
해병대 화이팅!
감사합니다.
오늘 채해병 특검법 국회 통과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채해병 순직 수사에 대통령실이 개입이 되었는지 낱낱이 수사를 제대로 받아야 할 것입니다. 만일 이 특검법을 거부한다면 국민들의 어마어마한 저항에 직면할 것임을 명심하셔야 할 것입니다.
이게 제대로 된 해병 아니겠습니까?
끝으로 저희 해병대 군가 한 곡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군가는 나가자 해병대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군가 시작! 하나, 둘, 셋, 넷! 우리들은
화이팅!
해병대 화이팅!
화이팅! 필승 해병 화이팅!
귀신 잡는 해병! 용산 귀신 작전!
필승 해병 화이팅!
자, 이 시간 기자회견하고 기자회견.
이제 모든 기자회견이